최고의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 LG냉장고 1등급 제품 중에서도 이 LG전자 2도어 832L S834MEE30E 네이처 베이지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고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Artlist.io.
832리터의 넉넉한 용량과 two door 구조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프리스탠딩과 홈바 형태로 설치가 간편합니다. 히든버튼 아이스메이커와 홈바 매직 스페이스 등 편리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냉장고 사용이 더욱 즐거워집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냉각은 강력한 냉각 플러스 냉각 컴프레서와 리니어 기술로 빠르고 균일하게 유지되며 자동 정온과 탈취 청정 탈취 플러스 기능으로 신선도와 위생도 걱정 없습니다. 사용자들은 잘 사용하고 있어요. 만족스러워요. 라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며 실용성과 신뢰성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 세련된 네이처 베이지 컬러로 어떤 주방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뛰어난 성능과 고객 만족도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